이유는 뭐였냐면, 과거에는 인성검사라는 것들을 그냥 한번 기업들이 체크하는 정도? 그 정도로 끝났었는데, 최근에 그 기업 채용 시장에서 바뀐 트렌드는 뭐냐면, 인성검사를 통해서 최종적인 합격, 불합격이 결정이 돼요. 그 결정이 되는 이유는, 아, 인성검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라는 것들 기업이 인식을 하고, 그리고 기업마다 자기만의 인재를 뽑기 위해서 인성검사라는 것들을 별도로 만들어서 그거를 자기 기업마다 적용을 하고 있거든요.
음. 음.
우리는 이런 인재상에 그 우리 기업 문화에 맞는 인재를 뽑고 싶다라고 해서 그런 인재들을 그러니까 뽑기 위한 인성검사를 만들고 그것들을 적용을 하고 있는데, 실제로는 기업이 원하는 형태의 인성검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형태로 사람들이 뽑히고 있었다는 거죠.
음.
그 이유가 뭔가를 한번 찾아봤어요. 인성검사라는 것들을 채용자들이, 구직자들이죠. 구직자들이 학습을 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. 학습을 하기 시작을 하면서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, 아, 나는 뭐 국내 대기업의 A라는 회사에 가고 싶어.